수능 물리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엠지에이치로 나타내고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운동량 P는 엠브이, 그리고 <clears throat> 운동량 보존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도식화해 보면 마찰, 마찰이 있는 구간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두 물체가 충돌하기 전에 질량 M인 물체가 브이원으로 왼쪽으로 오게 되고 브이투는 이엠인 물체는 정지해 있습니다. 충돌 후에는 M인 물체가 브이투의 속도로 왼쪽으로 움직이고 이엠인 물체는 브이쓰리의 속도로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 운동량 보존 법칙을 써보면 엠 브이원은 엠 브이투 플러스 이엠 브이쓰리, 그래서 브이원은 브이투 플러스 이 브이쓰리, 그래서 식을 하나 얻게 되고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면 이분의 엠 브이원의 제곱은 이분의 일 엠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엠 브이쓰리의 제곱, 그래서 브이원의 제곱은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이 브이쓰리의 제곱 식을 얻게 되고 일 식을 이 식에 넣게 되면 브이투 플러스 이 브이쓰리의 제곱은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이 브이쓰리의 제곱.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사 브이쓰리의 제곱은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이 브이쓰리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사 브이투 브이쓰리 마이너스 플러스 이 브이쓰리의 제곱은 영이 돼서 브이쓰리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브이쓰리는 마이너스 이 브이투, 삼 식을 일 식에 넣으면 브이원은 마이너스 삼, 브이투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브이투를 V라고 하면 브이쓰리는 이브이, 브이원은 마이너스 이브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 V를 얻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하여 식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간에서 M인 물체가 구 에이치 높이에서 마찰이 있는 구간인데 <laughs> 마찰이 있는 구간에서 W만, 마찰력에 의해서 W만큼의 일을 하게 된다면 W만큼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엠지 구 에이치 마이너스 W가 이분의 일 엠 삼 브이 제곱만큼의 운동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래서 구 엠지 에이치 마이너스 W는 이분의 구 엠 브이 제곱 이런 식을 하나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엠인 물체가 충돌 후 가지는 에너지는 이분의 일 이엠 이브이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마찰에 의한 에너지 손실을 빼주면 이게 엠지, 이엠지가 되겠죠. 이엠지 이분의 칠 에이치만큼이 돼서 사 엠브이 제곱 마이너스 W는 칠 엠지 에이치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인 물체가 왼쪽으로 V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엠 브이 제곱 마이너스 W는 엠지 large H만큼의 높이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 번, 육 번, 칠 번식을 이용하여 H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 번에서 육 번식을 빼주면 구 엠지 H 마이너스 사 엠브이 제곱은 이분의 구 엠브이 제곱 마이너스 칠 엠지 H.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 십육 엠지에이치는 이분의 십칠 엠브이 제곱. 따라서 m을 없애주면 v제곱은 십칠분의 삼십이 지에이치라는 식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육 번에서 칠 번의 식을 빼주면 이분의 육 번에서 칠 식을 빼주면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칠 엠브이 제곱은 칠 엠지 H 마이너스 엠지 large H가 돼서 지에이치는 칠 지에이치 마이너스 이분의 칠 브이제곱을 얻게 되는데, 여기서 브이제곱은 십칠분의 삼십이 지에이치이기 때문에 칠 지에이치 마이너스 이분의 칠 곱하기 십칠분의 삼십이 지에이치가 되고, 일단 G를 나눠주면 H는 칠 small h 마이너스 십칠분의 칠 곱하기 십육 에이치가 됩니다. 따라서 식을 정리해보면 십칠분의 칠 곱하기 십칠 빼기 칠 곱하기 십육 에이치가 돼서 H는 십칠분의 칠 small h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